6회 4일차 5번입니다. 자, 5번 문제, 지금 문제가 문장제로 표현되어 있죠? 그러니까 이러한 문제들은 우리가 이제 어떻게 수식으로 표현을 해 나가면서 문제를 하나씩 처리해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이 문제 같은 경우는 지금 지수법칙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우리가 거듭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하여 지수법칙을 잘 활용하게 되면은 어렵지 않게 잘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수식으로 표현하는 부분이 제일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와 함께 풀어볼게요. 자, 문제가 지금 어떻게 되어 있냐면은 세균들이 A, B, C가 있는데 각각 일정한 시간 동안 지금 일정한 비율을 증가하게 돼요. 1시간 동안 A배, 1시간 동안 B배, 1시간 동안 C배를 증가하게 되고 A 세균 같은 경우는 6시간 동안 8배를 증가하게 됩니다. 그럼 얘 수식을 표현하게 되면은 얘는 A의 6번이 얼마? 8이 되겠지. 선생님, 초기값이 얼마인지 모르잖아요. 처음에 있는 값을 1이라고 치게 되면은 A가 한 번 증가하고 두 번 증가하고 세 번, 네 번, 다섯 번, 즉 6시간 동안 증가하게 되면 얘는 8배가 되겠지. 만약 이게 이해가 안 되면은 초기값을 K로 놓고요. A 6승 K 곱하기 A 6승은 8K로 놔도 괜찮습니다. 괜찮겠죠? 그 다음에 B 같은 경우는 4시간 동안 세제곱근 4배가 증가하게 되거든요. 그럼 얘 같은 경우는 B의 4제곱은요, 요렇게 증가가 될 겁니다. 마찬가지로 C 세균 같은 경우는 C의 세제곱을 하게 되면은 얘는 4배가 되겠죠. 근데 지금 내가 식을 보기가 굉장히 복잡하단 말이야. 그럼 이 식을 좀 관찰하면 내가 어떻게 좀 공통적인 부분을 이끌어낼 수 있지 않을까 좀 생각해 봤더니 지금 오른쪽에 걸려있는 이 숫자들이 전부 다 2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니? 있을 것 같아요가 아니라 맞죠? 왜? 8은 2의 세제곱, 4는 2의 제곱, 4도 역시나 2의 제곱. 그리고 지금 각각의 지수에다 지금 몇 승? 6승, 4승, 세제곱이 있는데 양변에 6분의 1승, 4분의 1승, 3분의 1승을 표현해주게 되면은 내가 A는 얼마, C는 얼마, B는 얼마라고 딱 깔끔하게 떨어낼 수가 있을 것 같아. 그러니까 웬만한 문제는 지수 같은 경우는 지수화시켜서 문제 푸는 게 여러분들이 보기 훨씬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전부 싹 다 얘를 지수화시킬 거예요. 자, 그래서 얘를 지수화시키게 되면은 A의 6승이 얼마? 2의 세제곱이고 최종적으로 얘를 지수화시키면 양변에 6분의 1승 걸어줘야 되겠지. 그럼 얼마야? A는 2의 2분의 1승이 나옵니다. 마찬가지로 B의 얼마? N은 3분의 1승이 되겠죠? 제곱이고, 그러니까 얼마야? 2의 3분의 2승에 전체 몇 승? 4분의 1승 걸어주게 되면은 B는 2의 6분의 1승이 나옵니다. 그리고 C는 한 번에 그냥 처리할게요. 2의 제곱이죠? 그러니까 얼마? 2의 3분의 2승으로 값들이 지금 아주 깔끔하게 하나씩 딱 떨어졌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우리 어떻게 해주면 되겠어? 기역, 니은, 디귿에다가 대입해가지고 문제 깔끔하게 그냥 풀어주면 되겠지? 자, 봅시다. 기역. A, B, C의 크기를 비교하래요. A가 제일 큰가? 한번 볼게요.
얘네들 여러분들 이제 대소 비교를 할 때 제가 A는 2분의 1승으로 놓고 B는 얼마? 2의 6분의 1승 놓고 C는 3분의 2승이 될 건데, 자, 쏘리. 사실 아침이라서 정신이 없어요. 다음 또 지금 수업이 또 얼마 안 남아가지고 죄송합니다. 최선을 다할게요. 자, 보면은 <laughs> 아무도 대답하는 사람이 없는데 잘 봐봐. 얘네가 지금 지수가 지금 3분의 2승, 6분의 1승, 2분의 1승인데 지금 여러분들은 지금 나형을 보는 문과 친구들 같은 경우 대소비교를 어떻게 하냐면은 양변의 같은 수만큼 거듭 제곱을 해주게 됩니다. 얼마만큼 거듭 제곱을 해줄 거냐면은 분모가 2, 6, 3이거든요. 여러분들이 볼 수 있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 뭐냐면 자연스럽게 바꿔주는 게 제일 좋을 거야. 그러면은 2하고 6하고 3의 최소 공배수만큼 거듭 제곱을 해주게 되면은 대소비교가 훨씬 편해집니다. 그래서 양변에다가 각각 저는 6승, 지금 필기를 너무 타이트하겠다. 6승씩 걸어주게 되면은 얘는 얼마? 2의 세제곱이 될 거고, 얘는 2의 1승이 될 거고, 얘는 얼마야? 2의 4승이 될 겁니다. 그럼 누가 가장 제일 크죠? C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누구야? A가 크고 B가 되겠는데 얘네랑 순서가 맞지 않죠? 그러니까 기역은 어떻게 돼? 땡. 괜찮지? 그러니까 니은도 마찬가지 스타일로 풀 거예요. 니은도. 자, 얘도 지금 거듭 제곱이 돼 있거든요. 전부 다 뭐 시키라고? 지수화 시키란 말이야. 그럼 B는 몇 승이지? 2분의 1승. C는 몇 승? 4분의 1승. 2의 몇 승? 4분의 1승이네. 그럼 어떻게 돼? 내가 구해놓은 거 지금 여기다 그냥 그대로 대입시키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쵸? 자, 그럼 B의 2분의 1승이기 때문에 얘는 2의 6분의 1승에 2분의 1승 곱하기 C는 얼마야? 2의 3분의 2승에 몇 승이죠? 4분의 1승이지. 이거 차근차근히 계산해 주시면 돼요. 자, 2의 얼마? 10분의 1승 곱하기 2의 얼마야? 6분의 1승이죠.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12분의 1 더하기 6분의 1이니까 12분의 2고 10분의 3이 된다면 얼마야? 얘는 2의 4분의 1승 되는 거 맞죠? 그러니까 니은 어떻게 돼? 정답이 되겠지. 그쵸? 무조건 우리가 지금 기억해야 될 건 뭐냐면은 바로 지수화입니다. 알겠지? 복잡할수록 지수화시키는 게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디귿도 차근차근히 넣으시면 돼요, 방법이. 그러니까 아마 이 과정이 제일 힘들었을 것 같아. 여기까지 오는 게 제일 힘들었을 거야. 이렇게 지수화시키는 게 제일 힘들었을 거고, 지수화시키고 나면은 문제 푸는 건 사실 일이 아니죠. 오늘 필기 색깔이 너무 안 좋다. 이해해주세요. 자, 그럼 또 차례로 대입시킬게. B가 얼마야? 2의 6분의 1승이죠? 여기에 몇 승? 4승. C는 얼마입니까? 2의 3분의 2승의 몇 승? 제곱. 그 다음에 A의 전체 제곱이래요. A 제곱 얼마야? 2의 2분의 1승의 제곱 되겠다. 자, 여기까지 왔죠? 그럼 다 한 거예요, 우리. 자, 6분의 1 곱하기 4, 그 다음에 3분의 1 곱하기 2, 2분의 1 곱하기 2인데, 제가 여기서 조금 이제 기교 좀 부려볼게요. 뭐 대단한 기교는 아니고, 계산하기 귀찮아가지고, 잘 봐봐. 마지막 처리 어떻게 될 거냐면은, 어차피 지금 전부 다 밑이 얼마? 2입니다.
자, 그럼 얘네끼리는 지금 곱해져 있기 때문에 얘네 지수들끼리 뭐 해주면 되겠어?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얘는 3분의 2 더하기 3분의 4가 될 거예요. 맞니? 그 다음 얘는 얼마야? 2분의 1 곱하기 2인데 나누기잖아. 그럼 지수 법칙에서 나누기는 어떻게 하죠? 지수끼리의 뺄셈. 그럼 얼마 나왔다? 2의 1승이니까. 깔끔하게 떨어지지. 계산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그럼 정답이 디귿이 되는 게 맞죠. 그러면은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맞는 거는 니은, 디귿이고 정답은 4번으로 처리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 바로 지수화를 꼭 기억해야 된다는 거. 지금 기역, 니은, 디귿 전부 다 지수화로 문제 풀었어요. 그리고 좀 더 하나 추가적으로 얘기하고 싶은 부분은 기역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어떤 거에 관한 문제냐면 얘는 대소비교거든. 그럼 여기 같은 건 지금 뭐야? 지수 파트에서 대소 비교할 수 있는 건 여러분들 거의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이런 식으로 뭐야? 최소 공배수만큼 곱해가지고 크기를 직접적으로 비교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뭐야? 만약에 이제 A가 B보다 크다. 그러면은 뭐 어떤 숫자에서 빼서 양수가 되면은 A가 B보다 큰 게 맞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뭐야? B를 나눠줘야 되겠지. A로. 그럼 얘는 얼마? 1보다 커지는 거. 단 여기 전제 조건은 뭐죠? B가 양수일 때, 그리고 B가 0이 아닌 거. 사실 B가 양수라는 얘기는 어차피 B가 0이 아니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요. 그래야 A가 양수가 보장이 돼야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은 만약에 대소 비교한다 치면 누가 더 나올 확률이 클까? 뺄 게 클까? 나누는 게 클까? 당연히 나누는 게 크겠지. 왜? 지수법칙은 곱하거나 나누는 게 우리의 계산이 원리니까. 이해되시죠? 그래서 대소 비교하는 거는 두 가지가 있고, 어쨌든 대소 비교하기 전에 우리가 뭘 해야 된다? 지수화. 그래서 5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